저희 중고차 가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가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추석 맞이 이벤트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해 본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동급 매물 대비 100만 원이나 저렴할 뿐만 아니라 실내에는 전자주행까지 적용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의 정말 가성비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 330 럭셔리 VIP 팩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BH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후기형 모델답게 8단 미션이 적용되면서 앞쪽 라이트에는 물결무늬 LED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번째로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 이 유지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차선 이탈 시스템, 전자파킹, 오토홀드, 뒷좌석 후석 모니터까지 적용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추석맞이 이벤트로 전국 최저가 금액, 동급매물 대비 100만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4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VIP팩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3월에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7만 9천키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한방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BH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499만 원, 499만 원에 완전 풀옵션의 제네시스 BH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먼저 전면부 유리 쪽 먼저 비춰 드리면 돌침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앞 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이렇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전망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80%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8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세단인 만큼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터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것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외 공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거와 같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운전석 도어 트리쪽에는 1, 2번슬롯지정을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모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페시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프로토 에어컨과 기어노브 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스포츠 모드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DIS 조그셔틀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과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차선이탈 시스템, 에코 모드 버튼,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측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7만 9,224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e 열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이만큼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암레스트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온도 조절을 할수 있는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암레스트 쪽으로는 뒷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워크인 시트 그리고 뒷좌석 리클라이너 시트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과 앞좌석 미디어 차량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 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 드리기 위해서 본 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 330 럭셔리 VIP 팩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3월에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17만 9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전쪽에 미세노이조 찬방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BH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499만 원, 499만 원의 완전 풀옵션의 제네시스 BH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탑승 거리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